남자들 그런가 하고 물어본 거야.
아, 나 못 보면 못 본 건데 봤으면 난 바로 해.
뭐? <laughs> 진짜 발음이 좀 이상했는데? 뭐라고? 뭐라고? 다시 한번 얘기해줘. 반갑습니다. 아, 좋아요. 오늘의 주제는 뭔가요? 이번 주제는 뭐야?
이번 주제는 내가 오빠들 세 명한테 맞는 테스트를 준비했어. 셋 다 다른 테스트를 할 거야.
오.
첫 번째는 그래도 음. 결혼한 유부남인 상준이 오빠 먼저 할까?
가보자.
응.
두구두구두구.
상준 오빠한테 할 테스트는 동물로 알아보는 연애 유형 테스트. 시작할게. 자, 일. 연인과 놀이동산을 간 당신. 놀이기구를 탈 때 나는 첫 번째, 오늘은 이거 다섯 개는 꼭 타야 돼. 지도를 보며 계획을 세운다. 두 번째, 오, 저거 재밌어 보인다. 일단 보이는 것부터 탄다.
그래서 나는 그런 것 같아. 야, 이거 무조건 타야 돼.
무조건 타야 돼?
음.
야, 이거 다섯 개 꼭 타야 돼?
여기 가면은 이 정도는 무조건 타야 돼. 이런 거 있지. 막 에버랜드 가면 이거 티익스프레스 무조건 타야 돼.
어,
약간 이런 느낌.
얘 있어, 그런 거.
어.
어.
그러면 첫 번째. 자, 두 번째. 소개팅을 나간 당신. 첫 만남에 어색할 때. 일. 준비해온 멘트를 건네며 대화에 시동을 건다. 이. 미소만 지으며 상대가 말할 때까지 기다린다.
기다리진 않을 것 같아. <laughs> 기다리면 얘 안 돼.
너도 그런 스타일은 아니잖아, 그치?
어.
그러면 대화를 먼저 건다.
그치.
음.
뭐라도 걸어야 돼.
뭐라, 어, 뭐라도 할 것 같아, 얘는.
뭐라도 해. 뭐라도 해야 돼. 뭐라도.
사. 연인이 길을 가다가 누군가와 부딪혔다. 그때 나는 일. 저기요, 사과하셔야죠. 일단 따지고 본다. 이. 어, 괜찮아? 다친 데 없어? 연인을 위로한다.
두 개 다 섞여 있는데 먼저 어, 괜찮냐고
아, 선후가 중요하지. 응. 어, 괜찮냐.
응.
물어보고 저 사람이 사과 없이 간다 하면 난 가서 얘기를 하지.
그러면 첫 번째는 괜찮아, 다친 데 없어?
음.
오. 직장 상사가 짜증나게 할 때 연인과 통화하며 나는 일. 오늘 나에게 일어난 일을 처음부터 끝까지 다 이야기한다. 이. 일단 상사 욕부터 하고 있었던 일은 대충 얘기한다.
아, 난 잘 그런 거 얘기 안 하는 스타일이야.
그러면 대충 얘기한다가 맞겠네.
어, 음,
시시콜콜 얘기하는 게 아니라. 나는 하루 종일 집에 있으면 일. 좀이 쑤시고 심심해 어디라도 나가야 한다. 아니면 정말 좋아. 집에 있어도 넘나 바쁜걸?
음.
집에 있어도 좋다. 아닌 것 같은데.
혼자라면.
아, 혼자, 아, 혼자라면?
어,
아니지, 연인이랑 같이 생각해야지.
아니지. 굳이 그럴 필요는 없어.
어, 어.
굳이 그럴 필요는 없어.
나 혼, 집에 혼자 있으면 난 집에 있어. 안 나가, 안 나가.
나는 하루 종일 집에만 있으면 애인이 나 변한 거 없어?
어.
라고 물어볼 때 나는 일. 스타일이 바뀌었네? 잘 눈치 못 채서 삐질삐질. 이. 앞머리 잘랐어? 틀린 그림 찾기처럼 다 찾아낸다.
<laughs> 나 보지 마, 형 거야.
나 후자긴 한데.
나도 후자야. 그런 거 딱 티나는 거는 얘기를 하지.
어, 나, 어, 티나는 건
어.
근데 갑자기 여자, 우린 여자 화장품이 뭐지?
찾지.
갑자기 뭐 라인업 뭐
음, 네.
그래, 갑자기 여자 립스틱 핑크에서 빨간색 바를 때 오빠 나 달라진 거 없어?
생겨서 그때. 몰라. 어, 어, 응.
오.
그렇지.
자, 마지막. 연인이 기념일을 까먹어서 화가 난 상황. 이때 나는 일. 논리적으로 조목조목 따지며 화를 낸다. 이. 어떻게 이럴 수 있어? 날 사랑하긴 해? 라며 화를 낸다.
뭐라고?
둘 다.
내가, 내가, 내가 이거 우리 기념일을 내가 까먹은 거야?
여자친구가 기념일을 까먹어서 오빠가 화가 난 상황이야.
어. 아, 어.
이때 오빠의 대처.
난 둘 다 아닌데?
어.
둘 다, 둘 다, 둘 다 아닌 것 같아.
난 그냥 상관없어.
근데 굳이.
어.
근데 굳이 골라야 돼.
굳이 한다면
골라야 돼.
어.
장난식으로라도 어떻게 이럴 수 있어? 이럴 것 같아. 어. 그 장난식으로 얘기할 수 있는 거죠, 이거는.
어...
아, 그렇지.
음,
어.
이게 나왔어.
그렇게 하면 포커스 어차피 안 잡혀.
어.
너 앉은 데서 있어야 돼. 어떻게 났어?
연인만 바라보는 미어캣. 희귀성 십사 점 이 퍼센트. 그냥 자신에 대한 관심이 많아 상대방에게까지 관심을 쏟지 않는 거예요. 그런 모습이 연인의 입장에서는 잘 보이지 않아서 연인 입장에서는 조금 섭섭해하고 <laughs> 서운해할 수 있어요.
맞아, 맞아.
다만 연애의 감정이 깊어지면 깊어질수록 오로지 그 사람만을 위해 최선을 다하는 순애보 같은 모습을 보여줘요. 오, 맞는 것 같아?
응.
오,
음, 연인만 바라보는 미어캣이래.
좋네.
미어캣.
미어캣?
음. 연애 성격이 이에스티제이네. 이게 엠비티아이 그건가 봐. 음,
아,
어,
신기하다. 그 다음은 현민 오빠야.
괜찮네. 어, 나, 뭐야.
현민 오빠는 연애 세포 테스트.
진지하게 가보자.
어,
연애 세포 생존 테스트야.
살아있을 거야?
음.
난 뭘까? <laughs> 그럼 나한테는.
자, 아무 약속 없이 집에 있는 날이 가장 좋다. 그렇다, 아니다.
아니다.
소개팅은 부담스럽고 귀찮아서 거절하는 편이다.
맞다. 아니다.
아니야, 다
아니야, 맞아. 소개팅 별로 안 좋아해.
어,
진짜 안 좋아해.
소개시켜달라고 난리지 않았냐?
아니, 살면서 두, 아니, 그러니까 이제 나 하기 전에. 근데 또 최근에 또 내 두 번 해봤잖아. 근데 여태 살면서 두 번 해봤는데 아닌 거야.
어,
응.
이제 아니래.
이제 아니다?
이제 아니다.
이제 아니다? 어, 일단은
자만추를 어떻게든 해보려고.
그런가 봐.
아무튼 자, 그 다음 이성이 나에게 잘해주면 무슨 꿍꿍이가 있는 것은 아닌지 의심이 먼저 든다.
아, 아, no, no, no.
아니다.
좋아하지. 어, 그럼. 그럼 왜 의심을 해?
연애의 설레임이 어떤 것인지 기억나지 않는다.
아, 기억나. 어제도 꿈 꿨어.
어제 이상형을 만났대, 꿈에서.
<laughs> 꿈에서
아,
꿈에서.
내가 살면서 한 번도 보지 못한 여자가 꿈에 나왔어.
너무 이제 외로운 거 아니야?
그런 것 같아. 그, 그게 다른 것 같아.
안타, 안타깝네.
독거노인되네.
하지만 그거에 지지 않아.
실버타운 알아보고. 내가 제일 좋아하는 옷은 추리닝이다.
아니, no no no.
맞잖아.
맞잖아, 맨날 코카콜라 입고
내 연애는 대부분 좋지 않게 끝난다.
뭐? <laughs> 진짜 발음이 좀 이상했는데?
너 삐처리 나, 이거.
야, 좋지 않게 해야 된대.
뭐, 뭐 할게?
좋지 않게.
아, 나 지금 입이 말랐어.
어, 물 좀, 물 좀 줄게.
좋지 않게 끝났다.
자, 가볼까요?
자, 다시. 내 연애는 대부분 좋지 않게 끝난다.
아니에요. 뭐 끝난다는 게 뭐 최근 안 좋았지만 뭐.
그냥 yes or no만 해.
대부분이 좋게 끝났어?
대부분은 어, 잘 끝났어.
<laughs> 확실해?
그럼 많은 것 중에 음, 많은 퍼센테이지가 그냥 좋게 잘 끝났었어.
그럼 그렇다.
그럼 그럼. 어.
칼퇴근이 좋은 이유는 빨리 집에 가서 쉴 수 있기 때문이다.
그치, 뭐 시, 여가 생각 시간이 생긴다는 거니까. 어, 그렇다.
여기저기 커플들을 보면 부럽다기보단 짜증이 난다.
너 짜증 안 나.
저렇는데? <laughs> 말, 아, 말 저렇는데?
아니야.
아, 나 이건, 아, 솔직히.
아, 지금 어디 생각했냐면, 나 잠실 최근에 왔다 갔다 하면서 그 잠실역 안에 사람들 막 연인들 엄청 한다 했더라고. 근데 짜증 안 나. 그냥 음, 부럽긴 좀 하지. 근데 짜증은 안 나.
어, 그러니까 대중교통 이용할 때 짜증 안 나는데 자가 할 때는 아,
짜증 안 났어?
응?
여기까지만.
그 다음 질문.
어.
최근 나의 외모에 자신감이 떨어진 것 같다.
아니야.
그렇대.
솔로 생활한 지 삼 년이 넘었다.
아니, 몇 개월 안 됐습니다.
끝났어. 결과를 분석 중입니다.
예. 좋게 나올 것 같은데.
연애세포 위험.
와, 큰일 났다.
아, 이러면 위험이야?
응, 위험이야. 다 좋게 얘기한 거 아니야?
당...
그러니까.
그러니까 다 좋게 한 거 같은데?
언제든 연애를 시작할 수 있어요.
음.
하지만 그런 연애를 막는 것은 단지 당신의 의지입니다.
<laughs> 맞아.
친구들도 만나야 하고 술도 마셔야 하고 혼자만의 시간도 가져야 하는데 연애를 하면 얽매인다는 생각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어, 부정 못하겠어.
분명 당신과 성향이 맞는 상대가 있을 테니 잘 찾아보세요. 혹시 아나요? 오늘 저녁에 나갈 술자리에서 만나게 될 사람과 연애를 할지.
자, 오늘인가 보다. 그, 준비해, 다들. <laughs> 그만해야 될 것 같아.
어때? 맞는 것 같아?
어, 나, 너무 잘 맞는다.
어, 그래도 사망 확률이 삼십칠 점 오면 아직 사십 퍼센트는 좀 안 됐어.
좀 안 넘었으면 됐지, 뭐.
오십 안 넘으면 확률 있어.
그래, 귀찮아, 귀찮아 안 돼. 귀차니즘을 좀 버려봐.
아, 아니야. 아, 근데 그 후자에 말했던 게 더 맞아. 예, 그러니까 하고 싶은 것들이 있는데, 어, 그런 것들 때문에.
일은 할 수 있어. 근데 같이 일은 일이고 연애는 연애인데 이, 이 사람과 성향이 안 맞고 뭔가 성격이 하나 안 맞아버리면 이어가기가 힘들다는 게.
그럼, 그런 건 핑계야.
처음부터 뭐 많이 안고 가려고 그러는 것 같은 거야, 연애를. 그래서 아, 이거는 시작조차가 안 된다. 그래, 쟤 저것 빼곤 다 좋아. 이거 안 돼.
아,
아무튼 그렇습니다. 어, 좋아. 잘 맞는 것 같아.
그리고 교영 오빠는
와, 기대된다. 나 교영이가 제일 궁금해.
아, 나 떨려.
연애 고민 무엇이든 물어보살이야.
어?
하지만 이거의 테스트의 주는 연애 고자 테스트.
오.
<laughs> 자, 질문. 각이 안 보이는 지독한 짝사랑 중인 친구가 <laughs> 고민을 얘기할 때 당신의 반응은? 일. 친구보다 더 흥분해서 각종 시나리오를 짜준다. 이. 친구가 정신 차리도록 설득한다. 삼. 그렇구나. 너 좋을 대로 해야지. 안 될 텐데. 라고 생각한다.
그럼 삼 번.
응.
좋아하는 사람이 생겼을 때 내 모습은 일. 지인에게 도움을 요청한다. 이. 인터넷 커뮤니티에 조언을 구한다. 삼. 상대의 에스엔에스를 탐닉하고 몰래 사주 앱을 궁합까지 본다. 사. 사랑이 별거냐? 일단 들이대고 본다.
일.
오 번 뛰어간다.
내 거잖아!
사 번 아니야? 사 번 아니야?
아니야.
썸남 썸녀가 나의 식사 제안을 거절했을 때 일. 진짜 얘가 사정이 있나 따져보고 고스탑을 고민한다. 이. 아, 많이 바쁜가 보다. 괜찮아. 다음에 기회 되면 보자. 혼자 유튜브로 십일월에 타로 연애 운세를 보며.
이미 딱 기 죽어서 그럴 것 같아.
이 번.
이 번.
집에 있던 당신, 애인에게 이런 카톡이 왔다. 나 지금 친구들이랑 있는데 얘네가 너 보고 싶대. 올래? 당신의 선택은? 일. 아, 너무 재밌을 것 같다. 바로 고고. 이. 내키지는 않지만 상황이 된다면 나간다. 삼. 어? 나 갑자기 아픈 것 같아. 라고 둘러대며 피한다.
일 번.
음, 그게
돈 내라는 거지. 돈 내라는 거지.
아, 좀.
그럴 수도 있지.
둘 중에 내가 한 번쯤 꿈꿔본 연애는 일. 현생 따위 집어치워. 파멸로 가자. 서로에게 이백 퍼센트 몰두하는 연애. 이. 피곤한 현생 끝에 안정감을 느끼게 해주는 꽁냥꽁냥 귀여운 연애. 오빠가 꿈꿔본 연애.
이 번.
언제 꿈꿨어?
<laughs> 어제 어제 어젯밤에.
어제, 어제, 어제. 어젯밤.
연인과 커플 사주를 보러 간 당신, 결과가 영 좋지 않다. 당신의 반응은? 일. 용하다는 사주집을 뒤져가며 좋은 얘기를 들을 때까지 찾아다닌다.
이, 김현민.
아니야, 난 아니야. 난 돈 아까워서.
이. 사주는 사주일 뿐 연애는 하지 말자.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린다. 삼. 동양 사상이 우릴 허락하지 않는다며 서양으로 간다. 타로를 보러 간다.
이 번.
아, 어렵다, 문제가.
소개팅에 나온 상대가 나보다 훨씬 내 스타일이다. 이때 드는 생각은? 일. 지금 이 순간 대화에 집중해서 어디를 공략해야 나에게 넘어올지 고민한다. 이. 이 사람과 손잡고 거닐 생각에 설렌다.
이 번일걸? <laughs> 이미 다 갔을걸?
머리 쓰지 마.
아, 그 머리 안 써. 근데.
이미 아들인지 딸인지 정하고 있을 거야.
솔직하게.
내 자녀는. <laughs>
아, 그게, 나, 아니. 아니야.
무서워!
작년까지는 그랬는데, 어, 지금은 아니야, 일 번. 어, 지금은, 아니, 그래, 고쳤어요. 고쳐졌어.
사람 고쳐 쓰는 거 아닌데?
맞아.
저.
아, 올해는 이제 지금 이 순간 대화에 집중해서 어디를 공략해야 나에게 넘어올지 고민한다?
어.
오케이. 자, 마지막. 내 핸드폰 속 연인 사진 관리법. 일. 따로 폴더를 만들어 정리한다. 이. 그냥 찍히는 대로 냅둔다.
이 번.
어디 보자.
끝난 거야? 어, 아, 잠깐만. 아, 쟤 이상해.
표정이 좋지 않아.
우리 사랑은 불장난. 금사빠 고자.
아, 그래, 어, 그래, 맞아.
어, 맞네.
어, 어.
타입이 사회적 거리두기 최약체예요.
아.
사람을 사랑해요. 그렇기 때문에 오는 사람 막지 않아요. 치밀한 사랑이라고 써야 될 정도예요.
<laughs> 오늘 사람 맞, 맞지 않은데 오질 않아요.
열어, 열려 있는데.
기다려도 올 기미가 없다면 충동적인 고백으로 상대를 혼쭐내. <laughs>
뭐라고? 뭐라고? 다시 한번 얘기해줘.
나 지금 소름 끼쳤어.
무슨 홍군형을 내준다고?
나 다시 읽어줄게.
어.
어.
기다려도 올 기미가 없다면 내가 충동적인 고백으로 상대를 혼쭐 내야 돼요.
아, 짜증나.
상대와 맞는다면 누구보다 깨가 쏟아지는 연애를 하겠지만 가끔은
그럴 것 같아.
응, 맞아.
너무 가벼운 연애를 하게 될 수도 있어요.
아.
근데 그것도 경험해봐야 된다고 생각해.
어, 그거라도 해야지.
그.
응.
자, 팁을 얘기할게요. 주변에 이성 친구들이 많은 편이라 애인이 질투를 살 수...
다시 한번 읽어줘봐. 이거 잘못된.
뭐?
이건 아닌 것 같은데?
아니야, 아니야. 나 주변에, 어, 누나들하고.
뭐야?
음, 이건 제끼고.
아, 야.
<laughs> 발랄하고 애교가 많고 누구에게나 사랑받는 당신. 불장난 같은 연애가 반복되는 것이 지칠 땐 조금만 진정해보기로 해요. 진정하자.
그치, 진정할 때
아.
어.
됐지.
친구들의 말을 듣고 섣부른 고백도 참아보고요. 어때 어때? 금사빠 고자님.
네, 금사빠 고자는 맞는 것 같아.
자, 이렇게 연애 테스트를 해봤어.
너 건 없어?
어, 내 건 없어.
자기 건 안 하냐?
아, 그러면은,
다음에 자기 거 만들어줘야 좋습니다. 우리 또 다음 시간에 좋은 주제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